황성민 골키퍼가 골키퍼 장갑을 꼈고요. 포백 라인에는 이인재, 손기련, 박찬울, 조우진 선수가 위치했습니다. 그 위에는 강태욱, 김병석, 정경호 선수가 위치했고요. 그리고 최전방에는 장혁진, 이민우, 홍동현 선수가 위치했습니다. 김영광 골키퍼가 또 오늘 출전을 했고요. 쓰리백에는 전민광, 최호정, 안재훈 선수가 위치했습니다. 그 위에는 최치원, 아츠키, 김창욱, 최오백 선수가 위치했고요. 그리고 최전방에는 주한성, 알렉스, 로빙요 선수가 위치했습니다. 네.
아츠키 선수의 아주 패싱력도 눈여겨볼 만하고요.
그렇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 시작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녹색 유니폼의 안산그리너스가 위치했고요. 오른색, 오른쪽에 하얀색 유니폼의 서울 이랜드가 위치했습니다. 발끝이 경기 초반부터 날카로워질 수 있을지 띄워줬습니다. 뒤쪽으로, 뒤쪽에서 슈팅까지 연결해봤는데 반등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장혁진이 오른쪽으로 연결해줬습니다.
자, 볼까요?
수비 사이에 두고 왼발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잘 올라갔어요.
여기서 다시 한번 조우진 여기서 띄워줬습니다.
좋아요. 아, 잘 올라왔어요.
뒤쪽으로 높게 올라갔고 머리 갖다 댔는데 수비가 머리로 걷어냈습니다.
오, 자. 오, 찬스예요.
찬스 맞이합니다. 치고 들어갑니다. 홍동현,
홍동현인데요. 자, 바로 가네요.
홍동현 슈팅까지 골키퍼 쳐냈습니다. 전진 패스 뒤쪽으로 올려줬습니다. 연결됐습니다. 최오백 왼쪽으로 여기서 슈팅까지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오, 자. 황성민이 잘 막아냈어요.
그렇습니다.
자, 정말 야금야금 야금야금. 자, 문전화까지 슛, 가서 슈팅까지 연결하는 서울이에요.
네, 최오백이 뛰어들어가던 주한성에게 잘 내줬는데요.
자, 보시죠.
쪽에서 앞쪽으로 연결됐습니다.
오, 빠져버렸어요.
아츠키 다리 사이로 뺐는데 연결됐고요. 뒤쪽에서 슈팅까지 벗어납니다.
좋아요. 자, 안 들어가요. 아, 이게 좋았어요.
김창욱 선수가 여기서 잡았을 때, 네,
자, 여기서 한 명 제치자마자 바로 슈팅 때렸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프리킥으로 한 골이 들어간다면 또 기세가 완전히 넘어갈 수도 있겠고요.
완전히 넘어가죠.
네. 알렉스 때렸습니다.
알렉스요!
굴절됐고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알렉스!
결국 이렇게 선취골은 서울 이랜드가 가져갑니다.
자, 이, 이 축구가 이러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계속해서 수세에 몰리고 어려운 상황이 계속해서 연결이 됐었던 서울이었는데 후반전 들어서 완전히 얼굴을 바꾸고 나왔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알렉스 한 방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프리킥 상황에서 이제 좋은 어, 득점을 만들어낸 알렉스네요.
그렇습니다. 중원에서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오, 뚫렸어요.
앞쪽까지 접어놓고 슈팅까지 골키퍼 정면입니다.
갔어요. 이야. 원쪽을 바라봤는데 다 또 찬스네요.
그렇습니다. 최오백 박스 안쪽까지 슈팅 골대 맞습니다.
최오백이에요. 골대 맞았어요. 야, 이 보세요, 이 개인기.
띄워줬습니다.
여기서
자, 치고 들어가면서 인코스로 수비수를 멀게 저렇게 치고 들어오죠.
네, 네,
프로 어, 관점을 놓고 보면 지금 풀백이 약하다고 지금 계속해서, 자, 지금 또 뚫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알렉스 쪽이고요. 알렉스 오른쪽 내줬습니다. 슈팅!
오, 자, 로빙요예요.
벗어납니다.
꽁꽁 묶여 있었는데 지금 돌파구를 찾아내고 있어요.
네.
이번에는 욕심 부리지 않고 알렉스가.
한번 위험했고요.
<laughs>
서울의 찬스입니다. 뒤쪽에서 그대로 슈팅!
어, 먼 거리인데요. 오, 좋은 슈팅이에요. 올 시즌에는 한 번도.
그렇습니다. 뒤쪽에서 패스 끊어냈고요. 연결됐습니다. 주한성 쪽 슈팅!
오,
홍동현과 많은 선수들이 안쪽에 들어와 있는데요.
오, 들어갔어요.
띄워줬습니다. 들어갑니다. 동점골 뽑아내는 이인재!
자, 어우, 이인재 선수 왼발 정말 시원하게 빨리 들어가네요.
금교진 띄워줬는데요. 여기서 연결됐습니다.
어, 볼 살아있네요.
슈팅까지!
오! <laughs>
살짝 비껴갑니다. 옆그물로 살짝 비껴나간 것으로 보이기도 했는데, 네, 손을 살...
자, 살짝 쳐냈네요.
그렇습니다. 코너킥 띄워줬습니다. 뒤쪽에서 슈팅!
어, 자,
살짝 떴습니다. 이번에는 전민광에게 연결해봤습니다.
자, 이제 추가 시간까지 합친다 그러면 한 십 분여 정도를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네, 셰우백 선수가 급하게 잡았고요.
자, 경기 끝날 것 같은데요.
네, 심판의 휘슬 소리가 울렸습니다. KEB 하나은행 K리그 챌린지 이천십칠 삼십오 라운드 경기 안산 그리너스 대 서울 이랜드의 경기는 일 대 일.